안녕하세요. 두물머리 천영록 대표입니다. 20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고수랑 똑같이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방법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주식 투자는 확률 게임이라고들 하죠. 조금 환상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고 아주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하고 여러 번 반복적인 게임으로 인지를 해서 장기적으로 어떤 확률을 우리가 떠안을 수 있는지 그런 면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감각, 그런 멘탈의 구조를 좀 익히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여러분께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우리는 2010년부터 투자를 시작해 볼 거예요. 10만 달러를 가지고 시작할 거고요. 우선 손실을 본 종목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난 종목은 네비스타 인터내셔널이고요. 저희는 10만 불 중에 마이너스 1730불을 손실을 봤습니다. 그리고 수익률은 요 해당 종목은 마이너스 34.6%가 발생했죠. 속이 쓰립니다. 브로드컴도 꽤 많은 손실을 봤어요. 마이너스 32%. 기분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수익이 난 종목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수익이 난 종목이 다행히 훨씬 더 좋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높았던 것은 바이오테크 기업인 리제네론이 무려 68.8%를 벌어줬고요. 3,442달러를 벌어준 그런 효과를 냈습니다. 역시 바이오젠도 64% 정도의 높은 수익률을 보여줬고요. 자, 전체적인 우리 수익률은 4.6%가 발생했고요. 아주 높진 않지만 10만 불에 대해서 4,641달러를 벌어다 줬고, 그래서 우리 포트폴리오 전체는 10만 4,641달러가 되었습니다. 이 해가 정말 신기한 게 벤치마크의 수익률이 정확히 0%에 끝나는 해입니다. 자, 두 번째 해로 넘어갈게요. 2011년 12월 31일 날 아까의 포트폴리오를 전부 다 팔고 새롭게 선정된 20가지 종목을 투입하게 됩니다. 손실 본 종목을 먼저 보자면요. AMD 마이너스 55.6%를 보여주었고요. 왜 이렇게 많은 손실이 났을까요? AMD는 2010년 초에 인텔과 겨루기 위해서 두 가지 전략을 선택합니다. 하나는 차세대 CPU 아키텍처 불도저였고요. 다른 하나는 CPU와 GPU를 하나로 묶은 APU 제품군이었는데요. APU는 가속 처리 장치의 일종이에요.
그러나 불도저는 설계상 실수가 있어서 성능이 인텔 제품보다 훨씬 떨어지고 발열까지 심한 최악의 제품으로 불리게 됐고요. APU 제품군은 당시를 제대로 지원할 앱이 없는 이유로 시장에서 성과를 올리지 못했어요. 결국 AMD 2012년 매출은 54억 2천만 달러로 감소하고 11억 8천만 달러 순손실을 냈습니다. 주가 역시 급락했죠. 하지만 이후에 AMD는 다시 살아나는데요. 나중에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2012년에 수익을 봤던 종목들도 살펴볼게요. 굉장히 다수의 기업이 수익을 받고요. 시게이트라는 하드 드라이브 회사죠. 연간 95.3% 상승하면서 4,986달러의 수익을 안겨주었고요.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퀴브는 전해에 수익을 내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퀴브는 조건들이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장 궤도에 있다 시그널이 나오면서 동시에 R&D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전해에 40%를 벌어주었는데 2012년에는 마이너스 3.8% 정도로 약간 실망적인 결과를 보여줬네요. 자, 해당 해에 포트폴리오 전체의 수익은 상당히 많았어요. 13.7%를 벌어다 주었습니다. 한편 같은 기간에 벤치마크 인덱스인 S&P 500은 거의 비슷한 수익을 냈어요. 지난해 0%를 냈었지만 13.4%를 벌어줍니다. 우리 포트폴리오는 첫 해에 4.6%, 그 다음 해에 13.7%, S&P 500은 13.4%로 거의 비슷한 수익을 냈습니다. 그 다음 해를 살펴볼게요. 이때는 시장이 워낙 좋아서 저희 20개 종목 중에 손실난 종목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넷플릭스라는 걸출한 회사가 무려 297.6%의 수익률을 기여하게 됩니다. 매출액과 이익이 성장을 이어가고 있던 당시의 넷플릭스는 2012년부터 자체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로스 모멘텀이랑 RPR 지표가 굉장히 높아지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자체 제작 드라마인 하우스 오브 카드가 방영을 시작한 2013년 이후에 넷플릭스는 가입자가 300만 명 이상 증가하는 등 대성공을 이뤄서 주가도 크게 급등합니다. 해당 해에 벤치마크 지수인 S&P 500이 무려 29.6% 상승을 했는데요. 그래서 S&P에 꾸준히 투자했던 사람들은 총 자산이 14만 6,979달러가 되고요. 이해 거의 30% 벌므로써 한 해 33,569달러를 버는데요. 저희 로직을 바라보면 훨씬 더 높은 무려 60.1%의 수익률을 올리게 되고요. 이미 시장 가치가 19만 달러 정도로 벤치마크에 단순 투자한 것보다 훨씬 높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누적 수익률을 보시면 2013년까지 이 간단한 원칙을 지킨 포트폴리오는 9만 불을 벌어줬고요. 거의 90%를 벌어준 상황이죠. 그리고 S&P도 46,979달러를 벌어줍니다. 46%, 47% 정도를 번 것이죠. 2014년입니다. 손실이 난 종목이 두 종목, 반면에 수익이 난 기업들은 대부분이었습니다. 아까도 보였었던 일렉트로닉 아츠라는 회사가 한 해에 105%를 벌어들이면서 아주 많은 기여를 하게 됩니다. 이에 저희 총 수익은 굉장히 높았어요. 23.1%라는 수익을 보면서요. 한 해에만도 44,000불을 벌어주게 됩니다. 비유를 하자면 S&P에 투자했을 때는 11.4%, 절반 정도의 수익률을 냈고요. 16,000불 수준입니다. 2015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중에 손실난 종목을 살펴보면요.
안타깝게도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손실이 났죠. 그중에 웨스턴 디지털과 시게이트가 각자 40% 넘는 손실을 끼치면서 상당히 실망스럽고요. 그렇지만 수익을 기여한 회사들도 있었어요. 특히 엔비디아가 이때쯤 67%의 수익을 보이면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엔비디아는 2015년에 이어 2016년까지도 대박을 터뜨린 종목입니다. 일종의 GPGPU 기술이라는 것을 개발을 하고 많은 투자를 감행했는데요. 관련한 신기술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GPU 기술 개발자와 엔지니어들에게 지속적인 CUDA 기술 교육도 제공했습니다. 이때의 시장 변화는 바로 인공지능의 등장입니다. 저희도 이맘때쯤에 창업을 했는데요. 창업을 하자마자 2015년 1월, 2월경에 저희도 GPU를 사서 쓰면서 결국 옵션이 엔비디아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됐고, 어쨌든 현재 인공지능을 구현한 핵심 기술이 바로 딥러닝이라고 우리나라 사람 정말 잘 알고 있는 인공신경망이죠. 알파고 때문에 잘 아실 텐데요. 딥러닝은 사람의 신경망을 모방한 이 수많은 인공신경망을 컴퓨터 내부에 생성해서 이를 바탕으로 기계에게 학습 능력 같은 것을 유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기술인데요. 이렇게 수많은 단순 연산을 처리하는 데는 CPU보다 GPU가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바로 엔비디아가 투자를 집중한 그런 기술이죠. 인공지능이 대세로 떠오르면서 하드웨어 원천 기술을 확보한 엔비디아는 매출과 시가총액이 날개 돋친 듯이 성장했고, 그래서 저희의 이해 수익률은 2.5% 정도로 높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S&P 벤치마크 자체가 조금 마이너스를 보인 해였거든요. 누적된 수익 금액을 보면요. 저희가 활용하고 있는 간단한 포트폴리오 방식은 14만 불 정도의 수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10만 불에서 시작했는데 14만 불을 추가로 벌어준 거죠. S&P에 투자한 것들도 나쁘지 않았으나 현재는 6만 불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수익금 자체가 벌써 2배가 넘어가기 시작하죠. 2016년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한테 익숙한 알파벳이 여기 등장하기 시작하네요. 손실부터 살펴보면요. 시냅틱스라는 회사가 마이너스 33%의 손실을 끼쳤고요. 수익을 보면은 엔비디아가 말씀드린 대로 15년, 16년에 아주 괜찮은 수익을 보여줬고요. 이 해에만 플러스 226.9%를 보여줍니다. 물론 이 한 해 전에 산 비중을 고스란히 가지고 갔으면 엔비디아에선 더 좋은 수익이 났을 수도 있지만요. 저희는 연말마다 각자 5%씩으로 재조정하는 아주 간단한 룰을 일관적으로 적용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다 보면 잃는 것도 있고 얻는 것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 수익률은 총 24.1%라는 상당히 괜찮은 수익률을 보여줍니다. 이해 시장은 나쁘지 않았어요. 하지만 9.5% 정도를 보여줬고요. 자, 성장 중인 회사가 투자를 통 크게 했지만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계속 실패를 하는 기업들이 보이죠. 특히 올해는 시냅틱스라는 회사를 살펴볼 만한데요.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등에 쓰이는 터치 기술과 지문인식 기술을 개발, 공급하는 회사예요. 2015년에 기억하신 분 계신지 모르겠지만 시냅틱스가 스마트폰의 새로운 기능으로 3D 터치 기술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합니다. 3D 터치 기술이란 건 스마트폰을 누르는 압력에 따라서 기능을 다르게 인식하는 것으로, 시냅틱스는 이와 관련해서 자체 개발한 기술을 클리어포스라고 이름 지었고요. 삼성 차기 스마트폰에 담을 것을 예측했죠. 당시 인터뷰에서 2016년에 클리어포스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스마트폰 물량을 파악하기 위해 관련 업체들과 협력하고 있는 단계라고 입장을 내놓기도 해서 기대감이 있었는데, 하지만 삼성전자가 자체 개발한 지문인식 기술이랑 대만의 이지스테크와 같은 후발 업체 제품 등을 사용하면서 시냅틱스 입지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때문에 마이너스 33%의 손실을 보게 된 것이고요. 자, 지금까지 누적 수익률을 보면요. 저희 포트폴리오로는 19만 8,245달러를 거의 원금의 2배 정도를 추가 수익으로 내고 있고요. 원금 자체는 거의 30만 불에 가까워지고 있죠. 5년 만에 나의 자산이 3배가 늘어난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반면에 S&P에 투자한 경우에는 7만 8천 불의 수익을 내고 있어요. 이 정도 수익률도 나쁘지 않습니다. 본격적으로 10 거의 7년 정도 동안에 제자리에 머물다가 막 움직이기 시작한 본격 추세가 나기 시작하는 시점이에요. 자, 2017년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2017년의 손실 기업을 보면요. AMD가 나오네요. AMD는 아까도 등장했었는데요. 여전히 공격적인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2017년에는 수익을 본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았어요. 가장 많은 수익을 올려준 회사는 메카르도 리브레라는 회사죠. 이 종목만 102%의 수익률을 보여줬는데요. 국내 투자자들한테는 굉장히 낯선 회사죠. 메카르도 리브레는 라틴 아메리카 기업 중에서는 최초로 나스닥에 상장한 기업으로 라틴 아메리카의 아마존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회사는 전자상거래뿐만 아니라 이커머스죠. 핀테크 산업도 진행 중인데요. 자체 결제 플랫폼인 메르카도 파고, 신용거래 서비스인 메르카도 크레디토를 2016년에 출시를 했고요. 메르카도 파고를 통해 결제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셀러들한테 결제 수수료를 받고 플랫폼 내에서뿐만 아니라 플랫폼 외의 구매자들에게도 할부금융, 상인 소비자 대출 서비스 등을 제공할 수 있게 되면서 나름 핀테크 기업으로 굉장히 성장을 하게 됐고 주가도 100% 넘게 올랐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사실 정성적 분석만으로 찾기는 몹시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숫자를 비교 분석하고 자동화해서 찾아내면 상대적으로 어렵지 않은데요. 매번 우리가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모든 회사들의 기사를 다 보고 재무제표를 본다는 것은 굉장히 벅찬 일이죠. 그렇다고 기사를 보거나 애널리스트 리포트나 남들이 전달해주는 소문만을 듣고 투자하게 된다면 일관성이 전혀 없어지게 돼요. 다양하게 골고루 수익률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 포트폴리오 수익률을 보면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을 벌어줬죠. 한 해에만 12만 3천 불을 벌어줬고요. 전체 포트폴리오의 41.3%를 기여한 셈이 됩니다. S&P 500도 이 시기에 19.4%로 나쁘지 않았던 수익률을 보여줬습니다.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사실 굉장히 좋았죠. 우리나라 시장도 이때 아주 본격적으로 움직였던 거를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 같아요. 자, 누적으로 비교하면 2017년까지 저희 포트폴리오는 32만 1,564달러를 수익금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S&P에 투자한 것에 거의 3배에 준하는 수익금이죠. 여러분 어떠세요? 여기까지 보니까 아주 간단한 기업을 분석하는 이런 원칙들을 꾸준히 활용하는 게 물론 순간순간에는 굉장히 불안하겠지만 상당한 매력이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다음 해를 보겠습니다. 2018년은 사실 시장이 굉장히 어렵던 시절이었어요. 상당히 많은 종목이 많은 손실을 보여줍니다. 수익을 낸 기업들을 살펴보면요. 숫자는 오히려 손실 본 기업들이 수보다 더 적어요. 그렇지만 아틀라시안이 92.4%를 기여를 했고요. 워크데이가 57%의 수익률을 보여줍니다. 2019년 12월 31일 날 새로 교체한 20가지 종목이 이 해에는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만 어쨌든 수익을 본 종목과 손실 본 종목이 합쳐져서 전체 포트폴리오에는 거의 0%, 마이너스 156달러 정도의 손실을 입게 됐습니다. 반면에 벤치마크는 제법 큰 손실을 보게 돼요. 마이너스 6.2%의 손실을 받고 마이너스 13,000불 정도를 잃게 되게 됩니다. 우리 누적 수익은 32만 불 수준이고요. S&P는 10만 불 이하로 떨어진 한 해였습니다. 다음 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손실 종목부터 살펴보면요. 단 한 종목이 있습니다. 아이로봇이라는 회사가 마이너스 39.5%의 손실을 받고요. 한편 수익 본 종목을 보면은 리타 파마스위컬이라는 회사가 무려 264.4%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오 쪽은 우리가 분석하기 굉장히 힘든데 실패하는 R&D 프로젝트가 많기 때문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걱정이 덜하죠. 아까 기억하시죠? 2012년에 큰 손실을 입었던 AMD였었는데 148.4%라는 수익률을 기록해줍니다. AMD는 2017년에 라이젠 아키텍처를 선보인 이후에 성능을 매년 착실하게 올려서 결국 인텔의 성능을 따라잡는 이 당시에 기적이라고 얘기했던 일이 생겼고요. GPU 부분도 있는데 역시 가상화폐 채굴 붐이 일어나면서 그래픽카드 가격이 고공행진을 했잖아요. GPU 부분이 천덕꾸러기가 아닌 캐시 카우가 되어버립니다. 참고로 이 해는 S&P 500이 굉장히 좋던 해예요. S&P가 무려 28.9% 정도의 수익률을 보이면서 고점을 뚫어버렸고요. 그렇지만 R&D에 집중했던 우리 포트폴리오는 48.1%를 보여주면서 물론 기술주들이 월등한 수익이 나오던 구간이기도 했고 또 유동성 장세이기도 했지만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것은 굉장히 건전하고 간단하면서 납득이 되는 원칙을 반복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우리 누적 수익금은 52만 달러까지 올라가게 돼요. 반면에 S&P는 10만 달러에 시작한 게 15만 6,900여 달러, 수익률만 156%에 달하는 거죠. 한편 저희 포트폴리오는 지금 수익률이 523%, 524%에 달하고 있으니 차이가 3배 이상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0년을 살펴볼게요. 우선 손실을 본 기업들을 살펴보면요. 비스타프린트가 마이너스 30% 정도의 손실을, 인텔이 마이너스 14.7%의 손실을, 한편 수익을 본 기업이 훨씬 더 많겠죠. 마벨 테크놀로지스도 한 80%, 바이두도 한 71.1%의 수익을 보태주었고요. 이 해가 되면 저희 수익은 한 해 수익만 하더라도 17만 6천 달러, 수익률로 봤을 때는 28.2%의 수익을 올리게 됩니다. 벤치마크도 상당히 높은 수익률을 보였어요. 16.3% 수익률을 보였으나 12% 이상 높은 수익률로 누적 수익률이 70만 불이 되게 됩니다. 자, 2021년 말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손실 종목을 먼저 살펴보면요. 후이아 같은 회사가 마이너스 65%로 굉장히 안 좋았네요. 즉 이런 조건들에 해당하더라도 항상 손실은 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수익 난 종목이 숫자는 더 많았고요. 그 중에 시냅틱스라는 회사가 200%의 수익을 올렸죠. 시냅틱스는 2016년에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했었는데요. 이제 빛을 보는 거죠. 시냅틱스가 시장을 사실 사물 인터넷 IoT 시장으로 확대한 효과가 굉장히 컸습니다. 시냅틱스는 2020년에 통신칩 제조업체인 브로드컴의 무선 IoT connectivity 사업 부문에 대한 권리를 약 2억 5천만 달러 인수하게 되는데요. 마켓스 앤 마켓스에 따르면 전 세계 IoT 시장 규모는 2021년부터 2027년까지 연간 6.7%로 성장하는 전망입니다. 자, 한 해 벌어들인 수익률로 본다면요. 우리 포트폴리오는 15.8%를 벌었고요. 지난 10년간 살펴본 기간 동안에 BM의 26.9%보다 더 낮았던 유일한 한 해입니다. 그렇지만 투자 금액 차이가 현재 너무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어서 수익률이 거의 10% 정도 낮은데도 불구하고 훨씬 많은 당해 연도의 수익금을 올리게 됐죠. 누적으로 본다면 우리가 투자하는 방식을 따랐을 때는 10만 불에서 시작한 것이 826% 정도를 벌게 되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기간의 S&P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이 99년 즈음부터 2008년의 서브프라임 사태까지 수익률이 굉장히 압박을 많이 받아왔었는데 9년, 10년, 11년부터 이제 좀 본격 성장하기 시작하면서 90년대와 같은 엄청난 수익률을 보이게 됐었죠. 참고로 연평균 8% 정도의 수익을 낸다면 수익률이 100%가 되는데 한 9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비슷한 기간에 280%의 수익을 냈다는 것은 굉장한 것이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퀀트 기법들 중에서 일종의 패시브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즉 종목 선정만 잘해놓고 1년에 한 번만 바꾸는 이런 인덱스 작업을 통해서도 너무 고생하지 않고 혹은 매일매일 시장을 보면서 뭔가 새로운 걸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압박에 시달리지 않고 투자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지혜는 아무리 좋은 투자 기법을 활용하더라도 확률에 의존하기 때문에 모든 종목이 오를 수 없다는 것을 여러 번 반복하면서 간접 체험해봄으로써 배우는 유리한 확률의 지속 투자자라는 관념이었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고수가 된 것은 아닐 겁니다. 조금 더 간접 경험을 통해서 조금 마음이 차분해지는 효과에 더 가까웠겠죠. 그렇지만 이런 방법을 꾸준히 반복하는데 진짜 투자의 힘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직접 다 만드실 필요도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남이 잘 만들어 둔 것을 자기 성향에 맞을 때 정확히 따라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려운 일이고, 그것만 하더라도 투자에 성공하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므로 그런 방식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당장 이런 투자를 시작하실 수 있고 저는 그러기를 추천드려요. 그게 단기적으로 3개월, 6개월, 9개월 동안에 수익이 난다는 보장 없습니다. 심지어 1년간에서도 손실이 나 있는 경우를 봤잖아요. 특히 미국장은 굉장히 좋은 상황에서 아주 작은 퍼센티지지만 손실이 나는 걸 봤잖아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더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근본적으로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똑같은 원칙을 반복하면 시장이 좋을 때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누리게 될 수 있습니다. 최소한 제 콘텐츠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이 편해지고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볼 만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